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처녀자리분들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운의 흐름, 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어, 일 공부 관련, 음, 뭐 내가 하고자 하는 것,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일이 진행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있다고 지금, 음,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선배나 뭐 상사, 선생님보다는 같은 동료 혹은 같은 동기, 음, 그런 분들인 것 같아요. 어, 음, 비슷한 또래의 사람, 음, 그런 사람이긴 하지만, 어, 나를 많이 도와준다. 어, 어, 뭐, 어, 상당히 운의 흐름 좋아요. 본인이 근데, 어, 요건 지금 봤을 때 금전은 아니에요. 금전 관련으로는, 어, 이 물고기 자체가 금전이긴 하지만, 금전이기도 하지만, 뭐, 지적 재산을 뜻하는 음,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 카드를 봤을 때는 일 공부 관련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 음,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간다. 뭐 그게 어떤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리고 그것이, 어, 취미 활동 쪽이라면 부업, 혹은 취미 활동 쪽이라면 더 좋다. 내가 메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부수적으로 하는 일이라면은 더 좋다. 어, 그리고 메인으로 하는 일도 나쁘지 않아요. 태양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무언가 어떠한 것이 좋은 방향으로, 어, 일이 진행된다. 그렇게 보시는 게, 어, 맞는 것 같아요. 음. 요번 열흘 상당히 좋다. 즐겁다. 나를 도와주는 친구도 있고, 어, 일 공부 관련 성과도 나오고 괜찮다. 좋다. 어, 기분도 좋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밑에 카드 볼게요. 음, 밑에 건강운, 어, 건강운 나쁘지 않다. 어, 어, 잘 관리하시는 분이세요. 어, 요번 열흘은 다른 때보다 더 관리하실 거예요. 어, 음, 그런데 뭐 관리를 하더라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걸어, 그러니까 뭐 달리기나 런닝이나 조깅을 하는 것보다는 앉아서 집에서 자전거 타는 거, 아니면 뭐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음, 요런 쪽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 그런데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낫기는 하니까, 어, 좋긴 한데요. 어, 될 수 있다면 이것저것 다 여러 가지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 어, 금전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음.
금전은 요번 열흘은요, 어, 남에게 빌려주거나 하지 마세요. 어, 본인 쓸 돈도 없대요. 어, 본인 쓸 돈도 없기 때문에 남에게 빌려준다거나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남한테 받을 돈이 있다면, 무언가 빌려준 게 요번 열흘에 들어올 걸 줄 알고 있었다면 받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재정적인 게 요번 열흘은 조금 더 다른 데보다 힘든 그런 열흘, 어, 정말 정말 계획 잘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미리미리 계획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 음, 어떤 걸 먼저 할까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laughs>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일 공부 관련은 나쁘지 않습니다. 음, 해야 할 일도 많고 본인을 원하는 데도 많고, 어, 어, 본인께서 잘 이렇게 따져보시고 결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둘 동시에 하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이든 공부든 무언가 하나 우선순위를 정해서 먼저 중요한 것, 음, 중요한 걸 먼저 하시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 걸 하셔야지, 두 개 다를 가지고 계속 비교만 하고 두 개 다 같이 병행하는 거는 그다지 좋지 않다고 지금, 어, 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결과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하지만 일복 공부복은 있다. 할 게 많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대인관계운, 아, 대인관계운 요거 사람 조심하라고 나왔네요. 음, 우선 이제 커플이신 분들, 어, 애정운으로 먼저 보면은요, 요번 열흘 서로서로 조금 상처 주는 말 그런 거는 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어, 조금 뭐 누군가 상황이 그다지 여의치, 그러니까 뭐 데이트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그게 뭐 다른 거 하느라고 저기 뭐야, 음, 다른 데 놀러 가느라고 데이트 못하는 게 아니고요. 일이 바쁜 거예요. 본인께서 누군가 한 분이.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해해주지 못하고 데이트 못한다, 데이트 안 한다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 이렇게 조금 그러시면은요, 어, 조금 상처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음. 그러지 않기를, 음, 서로서로 상황을 조금 이해해 주기를. 그리고 음, 우리 데이트, 우리 애인이 요번 열흘 바빠서 못 만난다면 다른 친구 만나세요. 다른 친구 주위에서 불러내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친구들도 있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으니까, 어, 내 사랑하는 사람 상황을 잘 조금 고려해서 요번엔 열흘은 조금 데이트, 어, 만남을, 어, 가지기 바랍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솔로 탈출 조금 어렵습니다. 음. 어, 솔로 탈출은 어려운데 여사친 남사친은 있어요. 어, 그런데 본인이, 본인이, 아, 근데, 음, 커플이 되고 싶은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다면 주위 친구들에게, 주위 아는 사람들에게, 어, 저기, 상황을 설명하세요. 여사친, 남사친은 많지만 나는 애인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laughs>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음, 여, 왜냐하면 여사친, 남사친이 있기 때문에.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 때문에 조금 힘들다, 상처받는다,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음.
어떠한 사람, 그러니까 뭐 사람 복이 없는 건 아니에요. 주위에 사람이 있대요. 있는데 어떠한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어떠한 사람이 좋지 못한 사람인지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된대요. 어, 주위에 사람 복은 있다. 어, 하지만 어, 잘 골라봐라. 잘 판단해야 된다. 사람 보는 눈을 길러라. 그래야 될 것 같다. 어, 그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위에 좋은 친구가 있다고는 나왔어요. 좋은 친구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인복은 있어요. 사람복은 있어요. 단지 나를 이렇게 좋지 않은 쪽으로 이렇게 조금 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기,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잘 골라내야 된다. 어, 좋은 사람과 좋지 않은 사람을 잘 찾아내거라. 어, 요번 열흘 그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에 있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주역괴, 어, 나쁘지 않은 괘 나왔습니다. 어, 요건 이제 지금 손위풍이라고 하는 괘인데요. 요건 이제 바람을 뜻합니다. 어, 상괘, 하괘 모두 바람을 뜻해요. 어, 요 이제 바람이 불 때는 바람 앞에 대항하지 말고 엎드리다, 항복하다, 그리고 또 바람이 부니까 흔들리다, 동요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 이제 생각하지도 않은, 그러니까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불지 모르잖아요. 바람은. 그 바람이 부는 것처럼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 어떠한 방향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무슨 변화, 어, 그런 게 나타날 수도 있는데 그때 당황해하면 안 된대요. 어, 그때 당황해하지 말고 그 변화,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해서도 내가 조금 냉정함을 가지고 신중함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다면 이것은 당신에게 좋은 기회로 다가올 것이다. 어, 왜냐면 이게 지금 이게, 음, 나쁜 게가 아니거든요. 순풍이에요. 나, 나쁘지 않은 일이 그냥 잘 흘러가는, 음, 그 좋은 쪽으로 보셔도 돼요. 어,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변화는 있을 것이다. 어, 그 변화에 내가 당혹, 당황해 한다거나 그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건요. 그런 변화에 내가 당황할 때 어, 나 혼자만 막 이렇게 소란을 피우거나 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협력을 구하는 것이 좋다. 어, 그것도 뜻하고 있습니다. 요 괘 안에는 있어요. 사람의 도움을 청해라, 협력을 구하라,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요 위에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친구의 도움을 받음, 동기의 도움을 받아서 좋은 쪽으로 뭐 일이 내가 제가 하나 뭐 음, 잘 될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 사람을 잘 알아봐야 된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사람, 좋지 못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음, 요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